오빠 언제 퇴근해? 이따가 같이 집 보러 가기로 한 거 알지?
알지. 안 그래도 부장이 야근하자고 하는데 일 있어서 안 된다고 했어. 우리 부장놈은 집에 들어가기 싫으니까 허구한 날 사람 붙들고 야근하자는 게 취미인가 봐.
오빠는 나중에 절대 그러면 안 돼. 괜히 집에 가기 싫다고 야근하고 늦게 들어오고 그러면 가만 안 둬.
당연하지. 난 진짜 저러는 거 이해 못하겠다니까? 아무튼 여섯 시면 끝나니까 같이 부동산 가자. 저번에 봤던 거기부터 다시 보면 되는 거지?
그때 그 집이 마음에 들긴 했는데 몇 군데만 더 보고 결정해야겠어.
그래, 우리 신혼집은 너 마음에 드는 곳으로 정해야지. 엄마 아빠도 나는 그냥 입 다물고 있고 너가 좋다는 곳으로 하래.
뭐야, 그런 게 어딨어. 집은 같이 보고 결정하는 거지. 아, 그리고 주말에 우리 부모님이 한번 내려오래. 얼굴 본 지 오래됐다고 같이 밥 먹자고 하시더라.
알겠어. 예비사위 얼굴이 보고 싶으시면 무조건 내려가야지. 내가 또 어른들이 좋아하는 상이라니까.
어휴, 진짜 무슨 말을 못하겠네. 오빠, 그런데 운전면허는 아직 없다고 했지?
운전면허? 어, 없지 왜?
그거 우리 결혼하기 전에 빨리 따면 안 돼?
나도 따고는 싶은데. 요즘 회사도 바쁘고 언제 시간 내서 학원 다니기가 좀 애매하네.
남자들은 보통 수능 끝나면 면허 따놓는다고 하던데. 오빠는 그때 면허도 안 따고 뭐 했어?
나도 다 사정이 있었지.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따는 거고. 서울에서 살고 회사도 집에서 가까우니까 그동안 차가 필요 없었어. 굳이 빨리 면허 딸 이유가 없더라.
아니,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결혼하는데 오빠네 부모님이 집을 해주시잖아. 그래서 우리 부모님도 뭐 하나 해주신다고 하는데 차를 해주시는 게 어떨까 하시더라고.
에이, 차는 무슨 차야. 우리가 차 타고 출퇴근할 것도 아닌데 완전 낭비지. 어차피 너가 혼수해오는 걸로 충분해. 그냥 마음만 감사히 받겠다고 전해드려.
그렇긴 한데 우리 결혼하면 주말에 캠핑도 다니면 좋을 것 같고 어차피 아이 생기면 차가 있어야 하잖아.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사주신다고 하는데 이럴 때 눈 딱 감고 받자.
글쎄, 서울에 살면서 차가 필요한가? 그리고 캠핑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봐서. 괜히 짐 들고 밖에 나가봐야 귀찮기만 하지.
오빠 예전에 캠핑 가고 싶다고 했었잖아.
그거야 말이 그런 거고. 어차피 너가 면허 갖고 있잖아. 차 사주신다고 하면 받아서 자기가 운전하고 다니면 되겠네.
내가 면허가 있긴 한데 딴지 십 년 다 되어가는 장롱면허라서 무서워. 서울에서 내가 운전을 어떻게 하고 다니냐? 그냥 이참에 오빠가 면허 따면 안 돼?
아니야, 난 싫어. 지금 면허 따러 다닐 시간도 없고 괜히 차 끌고 다니면 돈만 많이 쓰게 될 것 같아.
오빠 옛날에 벤츠 타고 싶다고 했잖아.
우리 아빠가 벤츠 사준다고 해도 안 받을 거야?
벤츠? 진짜 벤츠를 사주신대?
나야 뭘 사주실지 모르지. 근데 오빠가 면허 따면 오빠가 갖고 싶은 차를 사주시겠지.
어휴, 아니야. 너무 좋은 차 사주시면 내가 부담스러워. 그리고 지금 어차피 면허 딸 시간 없어서 사주셔봤자 내가 운전 못해.
요즘 주말에 수업하는 학원도 있대. 회사에 연차 하루 내고 시험 보면 금방 따잖아. 면허만 있으면 차는 사주신다고 하는데 돈 들어갈 일이 뭐가 있어? 보험이랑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데.
너가 뭘 잘 모르네. 차 있으면 괜히 안 돌아다녀도 되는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돈 쓰게 된다고. 우리 이제 결혼하고 맞벌이 하면서 한참 열심히 돈 모아야 하잖아. 아이 생기기 전까지 돈 많이 모아놔야지.
그건 그렇긴 한데 그럼 오빠는 영원히 차 안 살 거야?
아니, 언젠간 사야겠지. 돈 모으고 형편 좋아지면 사야지.
그럼 그때 되면 우리 돈으로 사야 하는데. 아빠가 사준다고 할 때 받는 게 낫잖아. 나중에는 안 사줘.
그럼 그냥 받아서 너가 타고 다녀.
난 서울에서 운전 못한다니까? 평소에 출퇴근할 때는 안 타더라도 주말에 놀러 다닐 수 있잖아.
운전 뭐 별로 어려운 것도 없어. 일단 해보면 금방 적응한다니까?
아, 몰라. 차 필요 없으면 말아. 사준다고 해도 싫다고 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. 올해 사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. 남자친구 부모님께서 신혼집을 얻어주시기로 했어요. 제가 혼수를 맞춰서 들어가기로 했지만 집이 워낙 큰 돈이라 저희 부모님이 대신 남자친구에게 차를 사주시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남자친구는 아직 면허가 없고 앞으로도 면허를 딸 생각이 없어 보이더라고요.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는 요즘 남자들과는 다르게 허세도 없어 보이고 차가 없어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었죠. 그런데 연애와 결혼은 다르잖아요. 주말이 되면 마트에 장도 보러 갈 수도 있고 교회로 드라이빙을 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작은 차라도 하나 있는 게 낫다는 생각이었거든요. 우리 부모님을 만나서 밥을 먹는 자리에서도 부모님이 남자친구에게 면허를 따라고 몇 번 말씀을 하셨는데 끝까지 싫다며 거절을 했습니다. 오빠, 진짜 면허는 왜 안 따는 건데? 우리 부모님이 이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대체 뭐가 문제야? 아무리 생각해봐도 오빠한테 불리한 이야기가 전혀 아니잖아.
아니, 그냥 내가 싫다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해? 나는 차 필요 없다니까?
그러는 사람이 맨날 외제차 지나가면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고 그러냐? 오빠 혹시 면허 못 따는 이유라도 있는 거 아니야?
이유는 무슨? 그런 거 아니야. 괜히 차 있으면 돈 낭비하기 싫어서 그렇다니까?
그럼 면허학원 비용도 내가 내줄게. 아니, 우리 부모님이 차 사주고 세금까지 다 내준다고 하는데? 대체 왜 면허를 안 따는 건지 모르겠다. 오빠 서른여섯이잖아. 오빠 나이에 차 있는 게 뭐가 어때서 그래?
아, 나도 차는 좋아하는데 그냥 좀 그렇다니까?
뭔데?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데? 아까 우리 아빠가 하는 말 못 들었어?
일억만 안 넘으면 오빠가 좋아하는 차로 사준다잖아. 이참에 면허만 따면 벤츠 타고 다니게 해준다니까?
그냥 너가 받아오면 안 돼? 난 좀 나중에 면허 딸게.
어차피 나중에 따나 지금 따나 그게 그거잖아. 진짜 왜 이렇게 사람이 말을 안 들어?
사실 그게 아니고 내가 내년까진 운전면허 시험을 못 봐. 그래서 그래.
왜? 왜 못 보는데? 시간이 없어? 돈이 없어? 뭐가 문제야?
아, 진짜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. 사실 내가 예전에 운전하다가 사고가 난 적이 있어. 그래서 면허가 지금 없는 거고 당분간 면허를 못 따는 거야.
그게 무슨 소린데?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똑바로 이야기해봐.
아니, 내가 예전에 회식하고 운전해서 집에 가다가 사고를 낸 적 있거든. 하필이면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길로 뛰어드는 바람에.
무단횡단? 아니, 회식하고 운전을 해서 집에 가는 중이었다고? 술 마시고 운전한 거야?
진짜 소주 딱 한 잔 마셨어. 근데 그날 재수없게 사람이 뛰어드는 바람에 사고가 난 거야.
아니, 술 마시고 운전하다가 사람까지 치였다는 소리야? 그 사람은 어떻게 됐는데?
뭘 어떻게 돼. 좀 다쳤겠지. 걱정하지 마. 우리 엄마 아빠가 합의 다 해서 끝난 일이야. 변호사 써서 재판도 받았고 집행유예 나왔으니까 아무 일도 아니야.
그게 어떻게 아무 일도 아닌데? 술 먹고 음주운전으로 사람 친 게 아무 일도 아니야?
이미 사 년 전 일이고 나도 그때 많이 힘들었어. 내년이면 면허 시험 다시 볼 수 있으니까 그때는 운전할 수 있어.
아니, 지금 그게 문제야? 오빠, 술 먹고 사람 친 거 왜 나한테 이야기 안 했는데?
별일 아니니까 그렇지. 내가 그걸로 처벌을 받은 것도 아니잖아. 잘 마무리된 거니까 그 이야기는 이제 하지 말자.
와, 진짜 어떻게 몇 년을 속일 수가 있어? 사람이 완전 달라 보이네. 당분간 나한테 연락하지 마. 우리 결혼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보자.
다 끝난 일이라니까? 별일 아닌 일로 뭐가 그렇게 심각해? 야, 살면서 음주운전 한 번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냐?
저는 이 사실을 바로 저희 부모님에게 말씀드렸고 엄마 아빠도 저런 인간이랑 결혼하지 말라 하시더라고요. 음주운전 자체도 매우 나쁜 일이지만 사람까지 다치게 해놓고 죄책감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며 더 소름이 돋았습니다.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결혼했다면 과연 어땠을까 싶네요. 내년에 면허를 다시 따게 된다면 또 음주운전을 하고 다닐 것 같아서 저런 인간은 다신 운전대 못 잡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